Hello everyone. The school day is coming, finally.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guys very soon. Today, we are going to study how to make orange madeleine from Simon's grandma. Okay, let's get started. Okay, page 37, 37쪽 할머니의 마들린 special 레시피를 먼저 한번 듣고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Grandma's special recipe, Orange Madeleines. You need 1 cup of flour, 2 eggs, 2/3 cup of sugar, 1/8 teaspoon of salt, 1/4 cup of butter, some orange peel. 1. Melt the butter and let it cool. 2. Put the eggs, sugar, and salt in a bowl and beat. 3. Add the flour to the bowl and mix. 4. Add the butter and orange peel to the mixture and mix. 5. Pour the mixture into the madeleine pan. 6. Bake in the oven for 10 to 15 minutes.
자, Grandma's special recipe, orange madeleines. You need. 뭐가 필요해요? A cup of flour. 자, 여기 2/3 cup of sugar. 이거 어떻게 읽어요? 이거를 sugar의 3분의 2, 3분의 2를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3분의 2는 어떻게 읽냐면 우리는 3분의 2, 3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2를 읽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요, 그냥 이 순서대로 읽습니다. 2랑 3을 순서대로 읽는데 뭐가 분자고 뭐가 분모인지 그거를 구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 2는 분자예요, 분모예요? 분자죠. 분자는 2, 1, 2, 3, 4 이렇게 2. 분모는 third, first, second, third 이렇게 서수로. 자, 우리 한번 볼게요. 분수를 어떻게 읽는지 봅시다. 순서는 뭐부터 읽는다고요? 분자, 분모 순서대로 읽어요. 우리나라는 3분의 2 하면 3분의 하니까 분모를 먼저 읽어요. 근데 영어에서는 2부터 읽어요. 즉 분자를 먼저 읽고 앞에 있는 걸 먼저 읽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걸 읽습니다. 그러면 앞에 있는 분자는 어떻게? 기수로. 기수라는 게 뭐예요? 1, 2, 3, 4 이걸 보고 기수라고 그래요. 1, 2, 3, 4 이게 기수예요. 자, 분모는 서수로. 서수로는 뭐예요? First, second, third, fourth. 첫째, 둘째, 셋째. 이걸 보고 우리는 서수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 자, 3분의 2는 2 third. 그러면 자, 3분의 1 영어로 어떻게 해요? 1 third. 자, 그러면 4분의 1 1 fourth. 자, 5분의 3. 3을 먼저 해야지. 3 3 fifth. 그쵸? 네. 자, 한 컵의 밀가루 그리고 sugar, 설탕 3분의 2컵. 2 eggs. Some orange peel. Peel은 뭐예요? Peel. 오렌지 껍데기. 그쵸? 껍데기, 껍질. 자, peel은 껍질이라는 명사도 있고요. 껍질을 벗기다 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분의 1이네요. 이거 앞에 있는 거부터 읽고 그 다음 뒤에 있는 거 읽어요. 앞에 있는 거 1 fourth. 그쵸? 4분의 1. 자, 근데 4분의 1은요. 1 fourth라고 할 수도 있지만 뭐라고도 하냐면요. Quarter라고도 해요. Quarter. Q-U-A-R-T-E-R. Q-U-A-R-T-E-R. Quarter. 자, half가 반절인 것처럼 quarter가 우리 4분의 1입니다. 버터 4분의 1컵. 그 다음에 8분의 1. 8분의 1은 1 eighth. 그쵸? 8분의 1. Teaspoon of salt. Salt는 8분의 1 티스푼이래요. 티스푼은 이렇게 차를 마실 때 쓰는 그 작은 스푼을 우리 티스푼이라고 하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Number 1, melt the butter and let it cool. 자, 버터를 melt해라, 녹여라. 그리고 그것을 cool하게 let 두어라. 자, 그것은 뭐예요? It은 버터죠. 그것을 cool하게 내버려 두어라. Let 목적어, 동사 원형 사형식, 아, 오형식. 예, 사역동사 오형식이죠. 그래서 cool 하면 차가워지게 하다, 식히다. 그것을 cool, 차갑게 let, 내버려 두어라. Okay, number 2, put the eggs. 자, egg, sugar and salt. 이거 세 개를 어디에다 put, 넣어라. In a bowl. Bowl에다 넣어라. Bowl이 뭐죠? Bowl? 그릇, 그치? 오목한 그릇 같은 걸 보고 우리 bowl이라고 하죠. 자, 그릇에 넣어서 뭐 해라? Beat 해라. Beat은 좀 세게 휘젓는 걸 보고 beat이라고 해요. 세게 휘젓는 거.
거의 막 때리듯이, 그쵸? 막 치는 거죠. Add. 우리 add A to B라는 숙어 배웠습니다. 자, A를 B에 추가해라, 더해라. 자, the flour를, 뭐죠? 밀가루를 어디에다가? 그 bowl에 추가해라. 그리고 mix, 섞어라. Add A to B. 자, 4. Add A to B가 또 있네요. Add A to B. A에 해당하는 게 버터랑 오렌지 peel이네요. 버터랑 오렌지 껍질을 어디에다가? The mixture, 그 혼합물, 그 앞에서 만들었었던 그 혼합물에 더하고 그리고 mix, 섞어라. Okay, number 5. Pour A into B, A를 B에 붓다. 자, mixture를 그 혼합물, 이제 지금까지 했었던 그 혼합물을 어디에다가? Into the madeleine pan, 마들린 만드는 그 팬, 팬은 뭐예요? 우리 후라이팬 할 때 그 후라이팬, 그 팬에다가 부어라. Pour A into B, A를 B에다 붓다. 오케이, number 6 볼게요. Bake, bake는 굽다죠. 지금 다 명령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워라. 어디에서 구워라? 오븐에서. For 10 to 15 minutes. 10분에서 15분 동안. 여기서 for는 뭐뭐 동안이죠. 10에서 에서에 해당하는 전치사 to예요. 우리 to는 그 물결 모양이지, 에서. 그 부분을 우리는 to라고 쓰면 됩니다. 10에서 15분 for 동안에 in the oven, 그 오븐에서 bake 구워라. 자, 됐나요? 그러면 다 완성이 되었을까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다 마들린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Question number 7.
What do you need to make orange madeleines?
What, 무엇을 do you need? 너는 필요로 하는가? To make, 만들기 위해서 오렌지 마들린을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한가? 아이고, 뭐가 많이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필요로 하다. You need. 땡땡땡땡땡 쓰면 되겠죠. 자, 위에 있는 것들 다 쓰시면 돼요.
You need flour, eggs, sugar, salt, butter, and orange peel.
Turn to page 38 after you read. 자, 페이지 38쪽 이제 보겠습니다. 자, A 먼저 볼게요.
A. Read and complete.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What is your comfort food?
우리 세 명의 친구들이 자신의 comfort food, 자기에게 위안이 되는 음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지금 본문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시카, 미국의 제시카는 자신의 comfort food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했는데요. 한번 빈칸을 한번 다 완성해 볼까요? When I caught a very bad 땡땡, 뭐가 걸렸을 때 my father, 저희 아버지가 made me, 저에게 a bowl of 무엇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는 거 기억나나요? 자, 뭐 걸렸을 때? 감기. 자, 우리 감기. 그쵸. Cold란 단어였죠. 그래서 very bad cold. 자, 감기에 걸렸을 때 catch a cold. 감기에 걸리다. 아빠가 뭘 만들어 주셨죠? 그쵸. Chicken. 치킨으로 만들어진, 그쵸. 습. 치킨 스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땠어요?
The hot soup warmed my body and I slowly started to feel better.
그 뜨거운 스프가 warmed, 따뜻하게 했다. 나의 몸을. 그리고 점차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케이. Write down the answer on your textbook. 자, 정답을 우리 교과서에 쓰셔야죠. 자,
Maria, Brazil.
마리아는 어땠는지 기억나나요? 자, 마리아의 comfort food가 뭐였죠? 기억나나요? 그치. Chip이었죠, chip. 오케이. When I felt stressed out, 내가 정말 스트레스로 너무 지쳤을 때 나의 best friend가 bought me, 나에게 뭐를 하나 사줬어요? A bag of 한 봉지에, 그치. 무슨 chip이었죠? Cassava chip이었죠. Cassava. 그 다음에 chips. 자, cassava chips.
When I ate the chips, my stress disappeared.
자, 이 chips를 먹었을 때 스트레스가 없어졌대요. 자, 무엇이, 그 어떤 것이, 그치. Crisp, 그 crisp sound. 무슨 소리? Crisp sound. Eating chips. 자, 칩을 먹을 때 무슨 소리가? 무슨 소리? 그쵸. Crisp. Crisp가 뭐였어요? 바삭거리는 소리. 그쵸? 우리 칩 먹으면 바삭거리잖아요. 그걸 보고 우리 crisp라고 합니다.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자, 마지막 한번 볼까요? 마지막 친구, 사이먼. 사이먼, 프랑스에서 온 사이먼은 할머니가 만들어준 음식이었어요.
My grandmother makes madeleines for me when I visit her.
자, I especially like eating her 땡땡. 할머니가 여러 개의 음식을 만들어 주셨는데, 여러 개의 madeline을 만들어 주셨는데, 그 중에서도 그녀의 어떤 것을 가장 좋아했댔죠? Madeleine은 madeline인데 무슨 madeleine? 그렇지, 오렌지였죠. 오렌지 madeleine. 이게 madeleine 여러분 철자를 쓸 때 이게 약간 프랑스어에서 와서 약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Madeleine 철자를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With tea, 차랑 같이 오렌지 madeleine 먹는 것을 정말 정말 좋아했다.
Every time I see or smell madeleines, I think of her.
오케이, 뭐죠? Smell 또는 see, 보거나 냄새 맡을 때마다 madeline을 난 항상 그녀에 대해서 생각한다. 됐나요? 오케이.
B. Read, complete, and order.
본문에서 사이먼이 소개한 할머니의 마들렌 조리법을 떠올려 빈칸을 완성하고 사각형의 순서대로 번호를 써봅시다.
오케이, number 1.
Melt the butter and let it cool.
자, 버터를 melt 해라. Melt가 뭐였죠? 녹이다. 그래서 여기는 동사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뭐뭐 해라. 주어 없이 동사가 먼저 나오면 명령문입니다. 버터를 녹여라. 그리고 let it cool. 그것을 차갑게 두어라. 자, 일단은 우리 1번부터 1, 2, 3, 4, 5, 6, 6번을 써야 되는데 아직 이걸 모르겠어요. 그러면 일단 먼저 빈칸을 먼저 완성을 해봅시다. 뭘 보고 완성하면 돼요? 이 그림을 보고 완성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빈칸 볼게요. 자, the mixture. The mixture가 뭐였죠? 혼합물. 그 혼합물을 어디에? Into. Madeleine pan에다가, madeline을 만드는 그 후라이팬 같은 거, 그 팬에다가 뭐 해라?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붓고 있죠. 부어라. 그럼 어떻게 쓰면 돼요? 붓다. 동사. 자, pour. 자, 첫 자는 뭘로 써야 되죠? 대문자로 쓰셔야 합니다. 그래서 pour the mixture into the madeleine pan. 오케이. 자, 두 번째 밑줄 빈칸 볼게요. In the oven. 오븐에다 뭐 해라? 10분에서 15분 동안에. 여기서 for는 뭐뭐 동안 이란 뜻이고요. 여기서 to는 어디 어디에서 물결무늬에 해당하는 to죠. 자, 여기 동사 오븐에서 뭘 해야 되죠? 구워야 되죠. 자, 그럼 구워라. 어떻게 쓰면 돼요? Bake. 그쵸? 대문자 첫 번째 B.
자, 세 번째는 없네요. 빈칸이. 볼게요.
Add the butter and orange peel to the mixture and mix.
Add, 추가해라. Add, 첨가해라. 버터를, 그리고 오렌지 peel을, 오렌지 껍질을 어디에? Add A to B죠. 어디에? Mixture, 그 혼합물에. 그리고 mix, 섞어라. 자, 그 다음 put the eggs, sugar and salt. 자, 요런 것들을 넣어라. 어디에? In a bowl. 넣어서 그 다음 어떻게 하래요? 어떻게, 자, 그걸 섞기는 섞는데 거의 막 때리듯이, 치듯이 섞는 거. 우리 그걸 뭐라고 하죠? Beat라고 하죠. Beat. 그쵸? 치대는 거라고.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치댄다는 말 있죠? 막 치대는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 Add the pour. 여기도 add A to B가 있네요. The flour. Flour가 뭐죠? 밀가루. 밀가루를 bowl에다가 넣고 첨가하고 그리고 뭐 해라? 보니까 섞어라. 섞다. 어떻게 해요? 자, mix. 자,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 써보셨나요? 자, 그러면 순서를 한번 볼게요. 일단 버터를 녹이고 이거를 차갑게 한 다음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 기억이 안 나는 사람은 자, 다음 그 전장 37쪽을 힐끔 이렇게 쳐다봐도 돼요. 2번이 뭐였죠? 그치, put the eggs. 그치. 얘네들을 이런 이런 재료들을 bowl에 넣고 그 다음에 섞었어요. 그 다음이 뭐였죠? 기억나나요? 그치, add the flour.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섞고요. 그 다음 4번이 뭐였죠? 여기에다가 뭐를 또 첨가했죠? 그쵸. Flour에다가 flour를 bowl에 첨가를 하고 또 섞었죠. 자, 그 다음 어땠어요? 당연히 팬에다가 넣고 마지막 구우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